야, 돌 밟히는 소리 좋은데? 자, 야, 물도 깨끗하고, 아, 이쁘다. 자, 에볼루션! 이번 시간 제가 찾아온 이곳은 바로 전북 임실에 위치한 신평천이라는 곳입니다. 자, 섬진강 줄기의 끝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옥정호로 이어지는 그러한 물줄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끝나가는 봄 시즌, 그리고 새롭게 시작되는 초여름 패턴에 과연 이곳 신평천에 살고 있는 배스들 어떻게 반응을 보여줄 것인지 이번 시간 에볼루션 신평천 배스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된 또 한 번의 탐사.
물속에 여기서 급심으로 브레이크가 싹 깊어져가고 돌바닥에 왔어. 이씨, 이씨, 오케이. 오, 이야, 야야야, <laughs> 깜짝 놀랐다. 이씨, 오케이. 오, 좋아. 야야야, 오, 힘. 오, 좋아, 좋아. 야,
지금부터 초여름 배스의 행방을 쫓아보려 한다.
야, 액션 잘 나오고 pencil bait, walking the dog 액션으로 베이트 피시도 바글바글하고. 자, 배스들이 어디에 숨어 있을까?
얕은 수심의 신평천 첫 포인트.
자, 잘 들어갔어. 야, 포인트 경치 진짜 이쁘다.
기온과 수온에 맞춰 첫 탐색은 하드 bait로 시작되는데,
피시, 어우. <laughs> 야, 요만한 녀석이 topwater를 바로 쳐주는데? 야, 요만한 신평천 배스가 아주 얕은 수심이죠. 바로 topwater를 팍 탐했습니다. 아, 정말 귀여운 사이즈의 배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정말 지금 이거 수심이 무릎도 안 되는 그러한 수심이기 때문에 다른 hard bait, crankbait라든지 minnow 같은 경우는 또 바위에 걸릴 수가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topwater로 빠르게 탐색을 하는 과정에서 아주 귀여운 씨알의 배스가 입을 열어줬습니다. 한 녀석 얼굴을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더 계속 즐거운 마음으로 탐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아!
일찌감치 첫 배스가 제 모습을 보여준다.
자, 이곳 신평천 같은 경우는 제가 처음 찾아와서 탐색을 하는 그런 낚시를 펼쳐가고 있는데요. 자, 어느 정도 산란 후기 그리고 휴식기를 거치는 그런 과정이 단계 같은 경우는 비교적 그 틈이 빠른 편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저수지라든지 댐보다는 이런 화천권에서 topwater를 운용을 함으로써 이제 초여름 패턴으로 향해가는 그런 배스들을 체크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곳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뭐 빠른 시간에 배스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정말 또 기대가 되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포인트가 아기자기하게 정말 이쁘고요. 물도 깨끗하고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자, 배스만 큰 녀석들이 탁탁 입을 열어주고 나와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초여름 시즌에 적합한 강계권임은 물론 좋은 포인트 여건의 첫 수까지 초반부터 기대감이 높아지는데, 하지만 배스란 알 수 없는 존재다.
색깔이 너무 화려한가? 밥을 다 먹었나?
배스가 안겨준 기쁨도 잠시, 영 반응이 없다.
야, 햇빛 뜨거워. 야, 이젠 햇빛 뜨거운 거 보니까 여름이 오고 있네.
배스의 입질이 보이지 않는 상황.
야,
뜨거운 태양빛만 몸을 달구고 있다.
자, 이거 반응이 없네. 피딩이 끝났나? 햇살이 딱 뜨거워진 다음부터 살짝 반응이 없는 상태입니다. 어느 정도 배스들이 배를 채웠을 수도 있고, 아니면 보시는 저런 건너편의 나무 사이사이에 싹 깊숙이 들어가서 쉬고 있을 수도 있는데요. 자, 살짝 패턴의 변화를 줬다가 또 상황이 허락할 때 또 topwater를 이어가는 그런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또 웜 채비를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다.
야, 이런 데서 그냥 물에 들어와서 낚시를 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즐겁네. 자, 바람도 터지고 상류 쪽에 살짝 수심이 나오는 곳을 한번 찾아가 보자.
입질이 없다면 방법은 하나뿐.
야, 이쪽은 수심이 그래도 살짝은 나와주네.
또 다른 포인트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야 한다.
다리 교각 밑에 있는 그늘에도 있을지도 몰라.
바람이 안 불면 정말 더운 날씨. 다행히 바람이 시원하네.
수초와 장애물이 한데 섞인 교각 포인트. 이런 곳은 믿어볼 만한 장소다.
야, 역시 교각 밑에 그늘지니까 시원하다. 배스들도 이렇게 시원한 곳에 햇빛을 피해서 들어와 있을 것 같은데. <coughs> 이씨, 오. 역시 그늘진 교각. 어허. 오오오오오. 하하. <laughs> 야, 얘들도 역시 시원한 장소를 찾아 들어가 있었나 보다. 자, 정말 이제 하루하루 날씨가 뜨거워지고 더워지는 그런 시즌인데요. 자, 이렇게 해가 높이 떠 있는 시간에는 또 역시 그늘진 곳이라든지 시원한 샘물이 들어오는 그런 곳이 또 좋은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우선적으로 다리 밑에 교각 이런 곳에 배스가 자리 잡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훌륭한 포인트의 단점이랄까.
뭐야, 다 와서 이상하게 쿡 처박혔지 왜? 돌이 있나? 야, 이거 이 아이는 이렇게 죽으면 안 돼.
교각 주변 피하기 힘든 밑걸림이 탐사의 발목을 잡고 있다.
어우, 덥다. 조금만 햇빛으로 이동하면 무지하게 덥네. 야, 단단히 박혔는데? 안 돼. 뭐지? 이거 이상한데. 그는 좋은 크랭크였습니다. 에이, 아끼는 crankbait인데. 교각 주변에 붙어있는 배스들 내 crankbait를 뺏어갔으니 이제 웜으로 한번 살살살살 꼬셔보자.
강렬한 햇살이 부담스러운 계절. 그래도 믿을 때는 하나다.
시원한 곳에 분명히 있을 거야. 알았어. 이씨. 오케이. 역시 그늘이구만. 아하, 점프는 멋있다. 씨알은 아쉬워도. 후아.
야, 조금 씨알이 또 들쭉날쭉한데요. 자, 역시나 시원한 그늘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에 배스 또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후아!
태양빛이 들지 않는 곳에 놈들이 모인 듯 이번에도 같은 장소다.
야, 바로 나와주네. 고맙게. 역시 그늘에 배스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원하죠, 그늘이. 저는 살짝 다리 밑을 벗어나서 해를 맞고 있는데, 아, 상당히 덥습니다. 어우, 밑걸림. 이러지 마!
훌륭한 포인트를 찾은 대가라고 해야 할까?
살았어.
계속되는 밑걸림이 즐거운 탐사에 찬물을 끼얹고 있는데, 하지만 현재는 밑걸림과 체리 손실을 따질 때가 아니다. 일조량이 정점에 달한 시간, 이곳이 가장 확률이 높기 때문이다.
뭐냐. 왔어. 으쌰. 오케이. 하하, 작네 또. 입질 해주는 게 어디냐? 아, 아까보다 작다. 아, 씨알은 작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두들기다 보면 한 녀석씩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사이즈가 너무 아쉽네요. 흐아! 아, 이런 녀석들이, 이 녀석이. 바닥 상태는 상당히 좋은 편이고, 하지만 밑걸림이 상당히 심한 곳이죠. 프리 리그 역시 상당히 집중을 해야 이런 밑걸림을 피하면서 입질을 유도를 할 수가 있는데, 바로 바닥 웜채비 프리 리그에 또 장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밑걸림이 심한 그런 장애물을 타고 넘는 그러한 동작이 상당히 자연스럽던지 혹은 배스에게 상당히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액션이 연출되기 때문에 그런 순간 들어오는 입질을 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애물이 가득 들어찬 포인트.
아, 바닥이 살짝 겁이 날 정도로 드글드글합니다.
허나 기대는 크다. 배스들은 이러한 곳을 무척 선호하기 때문이다.
왔어. 으이씨.
오케이. 야, 교각에 딱 붙여서 떨어지니까 바로 폴링 바이트를 해줬습니다. 오우, 귀여운데? 차차차차. 야, 점프도 잘 뛰어주고 그렇게 크진 않지만 살짝 토실토실한 체구가 보입니다. 야야야야야야, 좋다. 야, 야. <laughs> 우후, 테일 워킹까지. 역시 그늘진 곳에서는 입질을 해주는구만. 야, 오늘 나온 녀석 중에서는 그래도 점프도 멋있게 뛰어주고 나름 괜찮은 그런 손맛을 안겨다준 그런 녀석입니다. 후아! 폴링 바이트. 그늘진 곳, 또 인공구조물 교각에 딱 붙어서 프리 폴링하는 그런 웜을 꿀떡 받아먹은 녀석이죠.
한편
더워. 아, 다음부터는 스피닝에 미드 스트로를 준비해야 되겠다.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하다. 물 콸콸콸콸. 여기도 얕다. 근데 저 정도 들어가서 한번 탐색을 해보면 더워 더워. 그냥 go.
이번엔 인공구조물 보호 주변의 포인트들을 탐색해본다.
야, 이쪽은 또 다 급심이 돼서 브레이크 라인인데 돌바닥에 좋아 보인다. 야, 물속에 여기서 급심으로 브레이크가 싹 깊어져 가고 돌바닥에.
순간
으이씨, 오케이. 오, 이야, 야야야. <laughs> 깜짝 놀랐다. 후! 오, 힘 좋아. 야. <laughs> 그렇지, 이런 녀석이 나와줘야지. 으아. 야, 이제야 조금 웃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것저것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배스들을 찾아 헤맸었는데요. 자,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곳에서 바로 앞에 브레이크 라인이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는 그런 곳인데, 아주 근거리 한 2m 앞에 살짝 피칭을 해서 브레이크 라인이 끝나는 지점, 그곳을 한번 그냥 가벼운 <laughs> 마음으로 던져봤는데 바로 이 녀석이 꾹 하는 바이트를 보여줬습니다. 오, 너무 가까운 곳에서 들어가자마자 물어줬기 때문에 저도 깜짝 놀랐네요. 야, 묵직한 신평천 배스입니다. 후아!
기다렸던 녀석이랄까, 바라던 사이즈를 만난다.
역시 강계 하천권 그런 배스라 그런지 힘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 이런 녀석들이 쫙쫙 나와줘야 이 더위를 팍 시원하게 날릴 수가 있죠. 기분 좋습니다. 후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위는 여전히 부담스럽다.
이제 조금 채비를 가볍게. 자, 이제 살짝 또 피딩 타임을 기대를 해봐야겠지? 가보자! 다시 초심으로. 오전에 들어왔던 포인트로. 왠지 오늘 여기서 뭔 일이 생길 것 같아.
해가 정점을 찍고 넘어간 시간, 대미를 장식하기 위해 찾은 곳은 오전의 그곳이다.
자, 배고프고 밥 먹을 시간 되면 식당으로 찾아오겠지. 걸리기만 해라. 자, 식당에서 배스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하.
풍부한 먹잇감과 연한 수초가 발달된 이곳에서 오후 낚시에 승부를 걸어본다.
자, 이번에는 작은 볼륨감을 가진 shad worm, 바로 swim bait를 가지고 또 계속해서 돌바닥 위에 헤엄을 치면서 배스들의 그런 식욕을 한번 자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트 피시가 이렇게 빠글빠글하고 피딩 장소로 정말 좋은 조건.
때문에 베이트 피시 형상의 웜 채비로 배스와의 만남을 시도할 계획이다.
한 번만 올라타라. 아야, 피시. 오우, 빠졌다가 다시 걸렸어. 오케이, 힘 좋고. 씨알은 힘하고는 또 틀리게 귀요미 사이즈구만. 아, 그래도 나쁘진 않다. 야, 상당히 빠른 reeling, fast moving에 도망가는 베이트 피시를 연출을 해줬는데, 자, 한번 턱 하는 입질과 빠졌다가 재차 와서 다시 공격을 해준 그런 배스입니다. 자, 역시나 씨알이 조금 아쉽습니다. 후아!
또 하나의 배스. 예상했던 그대로랄까. 저녁 피딩 타임과 맞춰 놈이 반응했다.
베이트 피시들이 또 움찔움찔하고 큰 녀석들이 한번 싹 밥 먹으러 올라와야 될 텐데 빨리 좀 먹으러 오지.
물러간 더위를 틈타 어느덧 놈들이 활동을 재개한 시간.
피시. 오, 저기에 몰려있구만, 작은 녀석들이. 야, 배스는 계속해서 잘 나와주고 있는데 힘도 엄청나게 써주고 있지만 씨알이 정말 아쉽네요. 야, 오늘 뭐 포인트 이동하면서 이곳저곳 가는 곳마다 계속해서 이 정도 되는 녀석들은 정말 손쉽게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후아!
또 한 놈이 확인된다.
자, 아침에는 topwater로 한 녀석 얼굴을 보고 정말 기대감을 높여줬었던 그러한 장소지만 정말 배스 얼굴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오후 시간 저녁 피딩 타임으로 가면서 좀 더 수월하게 배스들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시작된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씨알은 작습니다.
하지만 입질 상황은 만족이라고 해야 할까?
베이트 피시들이 또 움찔움찔하고.
역시나 그때!
오케이. 오우, 씨. 힘 좋아. 이야, 여기 애들은 힘은 좋다. 아이코. 오우, 힘. <laughs> 후, 역시 베이트 피시가 꿀렁 하더니 또 와주는구만. 힘이 남았어. 아. 야, 역시 베이트 피시가 움직임이 수상치 않게 딱 움직이는 꿀렁거리는 모습이 포착이 됐을 때는 여지없이 입을 열어주는 배스들입니다. 후아!
씨알은 여전하지만 피딩 타임의 베이트 피시, 그리고 사라진 더위까지 그야말로 삼박자가 고루 갖춰지자 역시나 놈들과의 만남은 수순이 된다.
가지마, 피시. 저쪽 자리는 배스들이 잔뜩 몰려있나 보다. 힘은 정말 좋아. 힘은 정말 좋다. <laughs> 얕은 곳이니까 배스들이 처박지는 못하고. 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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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오우, 힘. 오우, 씨알 좋네. 오케이. 아, 씨알 좋다. 야, 배스가 얕은 곳이니까 힘은 많이 쓰지는 못하고 계속해서 옆으로 힘을 쓰는데요. 야, 또 괜찮은 씨알의 배스. 저곳에서 작은 녀석들과 함께 식사를 즐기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 묵직한 손맛을 전해준 배스입니다. 후아!
또 한 녀석이 같은 곳에서 확인된다.
이씨, 오케이. 오우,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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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힘. 오.
크다. 좋아, 좋아. 야, 드디어 형님 누나들이 밥을 먹으러 올라온 모양입니다. 아, 계속해서 작은 녀석들만 나와주다가 드디어 연속적으로, 아야, 큰 녀석들이 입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 작은 녀석들 얼굴 보다가 큰 녀석이 한번 출연을 하니까 계속 요 정도 되는 녀석들이 또 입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제 좀 시원해집니다. 후아! 야, 신평천 배스들 힘 좋습니다.
재차 바라던 놈을 만난다.
자, 에볼루션 이번 시간 전북 임실에 위치한 신평천을 찾아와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른 아침부터 topwater를 시작을 해서 free rig라든지 crankbait, 그리고 마지막엔 swim bait로 정말 다양한 씨알의 배스들을 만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느덧 배스들은 초여름을 향해서 가는 그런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성향을 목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렇듯 봄은 지나가고 또 새로운 계절, 바로 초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topwater를 공략해주는 배스들의 수는 늘어날 것이고요. 자, 그렇게 되면 또 짜릿한 눈맛과 함께 파워풀한 배스들의 당찬 파이팅을 또 경험할 수 있을 그런 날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자, 에볼루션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 또 더운 필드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거의 뭐 행군을 하듯이 다녔는데, 야, 그냥 역시 식당 포인트에서 match the bait, fast moving, 이거 하나가 오늘 정말 최고의 루어였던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식당에서 식사 시간 기다리는 게 갑이다.
이제 곧 뜨거운 여름과 함께 배스들의 즐거운 숨바꼭질이 시작될 것이다.
Ain't nothing wrong with this chemistry. Ain't nothing wrong with this place for me. And time tell the test of pedigree. Experience is another one meant for me to tell me now and show me how to understand.